자, 이제 앞에 화면 볼게요. 자, 이 녀석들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일단은 이 예시를 보면서 파악할 수 있는 걸 좀 볼 거예요. 첫 번째로, 자, 이 녀석들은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색깔도 바뀌고 있고, 마우스 포인터도 바뀌고 있고, 그리고 지금 잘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이 두 개의 검은색 네모 사이에는 약간의 틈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약간 틈이 존재를 하고 있죠. 위아래로는 틈이 없는데 이쪽은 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바깥 네모에 둥글게 깎여 있는 것도 우리가 체크를 할 수가 있고, 자, 보이는 모습으로는 이 정도 일단 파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거를 보이는 대로 직관적으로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만 생각하고 접근을 한다면 사실 완만하게 해결을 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보이는 거 말고도 우리가 어느 정도의 그 파악을 하고 실제로 그걸 작업을 할 수 있는 능력치가 좀 필요한 부분인데, 사실 지금까지 배웠던 스타일 속성이나 이런 선택자의 개념들 활용하면은 다 할 수는 있습니다. 없던 게 생겨난 건 없어요. 모르는 걸 쓰는 건 없어요. 자, 일단은 직관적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모난 박스가 하나 필요하죠. 그래서 div 같은 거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그리고 이 div한테 백그라운드 컬러 색깔 하나 주고요. 적당하게. 그리고 높이가 좀 필요할 것 같으니까 높이를 부여를 한다. 박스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기 문제의 조건에 아마 그런 게 없었죠? 아, 있었군요. 너비 높이 사용 금지라고. 그러면은 바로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겼네요. 높이를 쓰지 않아야 된다는 거니까. 그러면 우리가 div한테 배경색을 입혔는데 높이를 따로 부여하지 않은 상태로 얘가 높이를 가질 수 있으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div가 가진 컨텐츠의 크기가 늘어나면 되겠죠? 그럼 컨텐츠를 감쌀 만큼, 최소화라고 할지라도 컨텐츠를 감쌀 만큼은 높이가 생겨날 거니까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면 이 안에 이제 컨텐츠를 좀 넣어줘야 되는데 div 안쪽에다가 지금 홈이라고 하는 글자와 tutorials, articles, inspiration 이라고 하는 이런 글자들을 넣어야 돼요. 그럼 이렇게 글자를 넣으면 되나요? 이런 식으로 넣으면 될까요? 이렇게?
자, 일단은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직관적으로 가보는 거니까. 자, 넣었어요. 그리고 이 녀석은 너비가 최대화되고 있지 않죠. 얘는 너비가 고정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화면 움직여 봐도 너비가 바뀌진 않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근데 우리가 너비를 따로 너비 높이를 둘 다 주지 말자라 그랬으니까 여기다 너비를 주는 것도 안 되는데, 얘가 지금 고정이 되어 있다라는 건 컨텐츠를 가릴 만큼 최소화되어 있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display inline block 줄 겁니다. 그리고 이 녀석 정렬해야 되죠. 가운데 정렬. 자, body한테 text align center로 줘볼게요. 자, 그리고 이 div가 가지고 있는 폰트 사이즈를 좀 키워서 사이즈를 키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쟤는 border radius로 또 깎아볼까요? 한 5픽셀 정도로만 깎아볼까요? 조금 깎였어요. 자, 이제는 글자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 크기보다 이 회색 영역이 가지고 있는 크기가 좀 더 커야 돼요. 그래야 여기 지금 보이는 이런 여백들이 생겨날 거니까, 그죠? 이거를 주기 위해서 제가 패딩을 한번 줘볼게요. 한 10픽셀? 어때요? 조금 흉내를 낼 수 있는 것 같죠? 자, 근데 위아래는 오케이. 근데 이제 이 녀석들이 여기가 존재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여기보단 좀 더 떨어져야 되니까 상하는 10으로 주고 좌우는 20픽셀 정도 줘볼게요. 조금 흉내를 낼 수 있는 것 같죠? 좀 더 주면은, 아니면 글자 크기를 조금 줄이면은 비슷해지지 않을까 싶은데, 그럼 이 글자들 사이에는 좀 더 떨어져야 되지 않나요? 어떻게? 지금 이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거. 글자들은 태그로 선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글자들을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결국 div한테 명령을 해야 돼요. div한테 명령해서 글자들 사이의 간격을 넓혀줘 라고 우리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이미지 뭐 간격 맞추거나 뭐 이런 거 할 때 이런 중간중간에 어떠한 태그를 넣어서 그 태그의 길이를, 그 영역을 넓히는 방식으로 여백을 만들기도 했었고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을 써봤어요. 근데 직관적으로 간다고 치면은 여기다가 NBSP 같은 거 넣어도 되지 않을까요? 두 개씩만 넣어도 꽤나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죠?
얼추 흉내를 낼 수 있는 것 같은데, 자, 이제 마우스 올라가면은 포인트 커서 바뀌면서 색깔 바뀌어줘야 돼요. 가능해요? 이건 이제 아예 불가능하죠. 이런 방식으로 왔다면 이거는 아예 불가능해요. 애초에 div, 지금 태그는 div 하나밖에 안 썼는데 이 div한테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배경색을 바꿀 거야 라고 하면 다 같이 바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렇게 따로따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건 이 텍스트 하나하나가 다른 태그로 엮여 있겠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냥 진짜 단순히 직관적으로만 바라보고 다가오기 시작을 하면 이런 정도까지가 한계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방식으로 안 할 거고, 완전 직관적으로 안 할 거고, 조금은 생각을 해서 구조를 잡을 겁니다. 제가 어제 수업이었나? 여러분들한테 레이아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이런 우리가 하려고 하는 이런 것들도 결국에는 하나의 메뉴라고 보시면 돼요. 메뉴. 이런 메뉴는 어디에 사용이 되는 메뉴들이냐면 카카오 페이지를 들어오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뱅크였는데, 뱅크도 좀 그렇구나. 뱅크 말고 그러면 카카오 증권 이런 데로 가볼까요? 자, 방금 우리가 이제 정답 예시로 보고 있던 이런 메뉴들은 이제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될 거냐면 이런 메뉴로 활용이 될 거예요. 실제로 웹사이트 안에서 이런 걸로 활용을 하기 위해 우리가 기본적인 모습을 가장 먼저 시도를 해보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녀석들을 보면은 얘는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색깔이 바뀌진 않지만 밑줄이 그어지죠. 그러면서 밑에 이제 메뉴가 생성이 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좀 유사합니다. 올라갔을 때의 특징을 그냥 하나 부여한 거고 얘는 배경색으로 부여를 한 것 뿐이니까. 그리고 여기 메뉴 예시 이런 거 눌러보시면은 이런 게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이건 드롭다운 메뉴라고 해서 마우스를 올렸을 때 밑에 이제 부가적인 2차 메뉴가 등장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건데, 우리 이런 거 다 할 겁니다. 실제로 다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근데 그러기에 앞서서 일단 이 첫 번째 기본적인 이 메뉴, 이걸 이제 우리가 1차 메뉴라고 표현을 할 거예요. 1차 메뉴 만들기를 가장 먼저 해보려고 하는 상황이었다. 그래서 1차 메뉴라는 이 녀석의 레이아웃을 좀 짤 건데요. 자, 우리가 레이아웃이라는 걸 좀 생각을 할 때 <clears throat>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일단 이 메뉴, 1차 메뉴라고 하는 이 녀석 하나가 하나의 덩어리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이 덩어리를 지칭할 수 있는 레이아웃을 정할 겁니다. 그래서 이 메뉴를 통틀어서 감쌀 수 있는 메뉴 부분을 만들어 낼 거고요. 그리고 메뉴의 안쪽에서 실제로 메뉴 아이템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할 건데, 이제 이렇게 하나의 아이템, 그럼 총 지금 4개의 아이템이 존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메뉴의 개수가 늘었다면은 더 다양한 아이템들의 개수를 가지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메뉴 아이템이라고 하는 개념을 만들어 낼 거고요. 그리고 메뉴 아이템 안에 이러한 텍스트, 결국에는 텍스트가 눈에 보여야 되니까 이 텍스트를 가지게끔 메뉴 아이템 텍스트를 만들 겁니다. 이런 식으로 레이아웃을 잡을 거예요. 통틀어서 메뉴, 그 다음 그 안쪽에 있는 메뉴 아이템, 그리고 그 메뉴 아이템 안에 있는 저장할 텍스트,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 건데, 이제 이거를 레이아웃이라고 부르기 위해서 우리는 메뉴 박스라고 하는 것까지 하나 만들어낼 거예요. 실질적으로 앞으로 우리가 뭐 1차 메뉴, 2차 메뉴, 3차 메뉴 이런 것들을 해 나갈 때 이제 이 구조가 반복이 될 겁니다. 메뉴 박스, 메뉴, 메뉴 아이템, 메뉴 아이템 텍스트라는 구조. 그래서 이 구조를 가지고서 이제 1차 메뉴를 생성을 해 볼 것이다. 이건 아마 힌트에도 비슷한 얘기가 나와 있었을 거예요. 이런 얘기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메뉴 박스부터 만들어 볼게요. 메뉴 박스는 그냥 div 같은 걸로 하나 만들까요? 그래서 이 녀석을 이제 메뉴 박스라고 할 거다. 자, 그리고 이 메뉴 박스의 안쪽에는 메뉴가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nav라고 하나 만들게요. 실질적인 메뉴고요. 메뉴 박스는 그냥 메뉴를 통틀어서 감싼 레이아웃의 그냥 가장 바깥 요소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 메뉴 안쪽에는 아이템을 4개 만들 거예요. 아이템들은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하나로 존재를 하는 이 아이템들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다가 여기를 섹션으로 가고요. 여기를 div로 가죠. div를 4개 만들게요. 얘네들은 각각 메뉴 아이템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메뉴 아이템의 안쪽에다가 메뉴 아이템 텍스트를 저장을 할 건데, 이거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포인터로 커서가 바뀌고, 얘네들은 지금 사실상 링크가 걸려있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클릭이 가능한 요소로서 우리가 인식을 할 수 있게끔 해주기 위해서 A 태그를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이 A 태그는 메뉴 아이템 텍스트가 될 것이다. 이렇게 레이아웃을 하나 잡아놓고 갈 겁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가면은 그러면 메뉴 아이템에 A를 쓰고 A의 안쪽에다가 쓰는 텍스트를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면 기능을 만들 수 없느냐? 만들 수 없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흉내를 내는 거 이 정도 레이아웃만 있어도 가능해요. 여기 A로 바뀌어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A라는 태그는 inline이거든요. 디스플레이가. 디스플레이가 inline인 녀석들은 독단적으로 하나의 구조를 갖출 때 좀 위험해요. 애초에 너비, 높이, 마진, 패딩이 안 먹고요. 우리가 원하는 것처럼 자유자재로 다루기에는 제약사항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 A 태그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이미지 태그도 마찬가지고 이런 inline이나 inline block 요소들을 우리가 구조를 잡을 때 바깥 구조로서 활용을 잘 안 해요. 안쪽에 들어가면 들어갔지 바깥 이런 뭐 메뉴 박스를 A로 만든다라던가 아니면 메뉴라고 하는 이 녀석을 A로 만든다라거나 이런 거 안 합니다. 잘 안 해요. 그리고 대표적인 이제 inline 요소에는 A 태그 말고도 span이라고 하는 태그가 있는데 그 녀석도 똑같아요. 애초에 레이아웃을 짤 때 바깥 구조로서 활용을 하지 않습니다. 바깥 구조는 블럭 요소 가지고 주로 활용을 많이 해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지금은 이제 이름을 바꿔가면서 왔지만 사실 이 섹션, navi, div, 뭐 article 이렇게 네 가지 블럭 요소들 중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결국 div예요. 얘네들은 그냥 각각의 의미가 이름에 조금은 들어있다 정도의 느낌인데 이 div는 이제 구역을 그냥 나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division이란 뜻으로서 이제 구역을 나눈 느낌이고 navi는 내비게이션이라고 하는 full name을 좀 줄여서 만들어진 거고 메뉴죠. 그리고 섹션은 진짜 말 그대로 그 섹션을 분리시켜 놨다. 이것도 division과 별반 의미가 다르지 않아요. 그리고 article은 어떠한 이제 뭐 하나의 게시물이라던가 이런 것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그냥 이름에서 풍기는 그냥 느낌인 거지 이런 의미로 우리가 꼭 활용을 해야 된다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대부분 div 태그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지금은 그냥 이름에 차별을 주기 위해서 진행을 했고요. 자, A 태그를 직접적인 구조로서 활용을 잘 안 하니까 그리고 이렇게 넣으면 A 태그가 텍스트를 가져야 메뉴 아이템 텍스트가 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써있는 이 텍스트는 진짜 그냥 순수한 텍스트일 뿐이고요. 메뉴 아이템 텍스트라고 하는 일종의 이 마지막 구조는 이 A 태그 자체를 의미하는 거예요. A 태그는 inline이니까 글자잖아요, 본질이. 그래서 이거 자체를 그냥 글자라고 보고 우리가 컨트롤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구조로 다 만들어낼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inline 요소는 이렇게 사용했을 때 줄바꿈을 꼭 하진 않아도 돼요. 이렇게 한 줄로 적어도 돼요. 보통 이렇게도 많이 하고요. 대신에 이제 A 태그가 또 하나의 자식을 가지게 된다면, 만약에 이렇게 자식을 가진다면 그때는 줄바꿈을 하는 게 올바른 표현이고요.
그래서 이런 구조를 만들어 놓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구조 레이아웃을 어느 정도 잡았으면 이 레이아웃의 가장 큰 범위에서 작은 범위로, 더 깊은 범위로 디자인을 해 나갈 거예요. 왜냐면은 안쪽 것부터 해 나오다 보면 결국에는 안쪽에서 했던 걸 바깥쪽으로 다 옮겨야 되거나 이런 상황들이 생겨요. 바깥쪽부터 해 나가면 안쪽으로 파고 들어갔을 때 더 디테일한 요소들만 잡아주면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작업을 큰 거에서 작은 거 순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섹션부터 바라볼 거예요. 자, 섹션. 이 섹션한테는 뭐 어떤 속성이 필요할까요? 아 참, 그리고 이거 이제 normalize도 배웠으니까 body랑 a 태그의 normalize는 위에 하나 깔고 갈게요. 여기다가 마진 0, 그리고 a 태그 color inherit text decoration 뭐 이거 깔고 가겠습니다. 자, 가장 바깥에 있는 메뉴 박스라고 하는 이 녀석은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될까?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될까요? 자, 모르겠으면 넘어갈게요. 기억이 안 나면, 아니, 생각이 안 나면 넘어가야죠. 자, 그럼 섹션의 자식으로 있는 내비 메뉴죠. 얘는 뭐가 필요해요? 배경색이 필요하고요. 그렇죠? 바깥 배경색이 있으면 바깥에 약간 둥글게 깎는 그 사각형, 그것도 필요할 것 같고요. 이런 것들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background color를 적당히 적어주고 그 다음에 일단은 이렇게만 해놓으면 아무것도 안 보일 거니까 여기다 좀 텍스트를 입력을 합시다. 높이도 못 주는데 우리가 아예 눈에 보이는 게 없으니까 글자를 좀 적어놓고 이러면 좀 보이죠, 이제? 이 보이는 상태에서 배경색 입혔고 그 다음에 얘가 최대화가 되고 있으면 돼요? 안 되죠. 근데 너비 고정해야 되는데 너비 쓰지 말라 그랬으니까 아까처럼 display inline block 줘볼게요. 최소화가 됐죠. 자, 그리고 border radius로 둥글게 깎아야겠네요. 끝이 너무 뾰족하니까. 자, 그 다음에 지금 얘네들이 각각 다 줄을 바꾸고 있는 이유는 이 메뉴 안쪽에 있는 메뉴 아이템들이 블록 요소라서 그래요. 이 블록 요소인 메뉴 아이템들을 우리가 그 다음에 작업을 할 때 inline block으로 바꾸면 얘네는 한 줄로 다 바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전에 이 큰 범위에서 할 수 있는 걸 먼저 볼 거란 얘기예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헷갈리니까 일단 이 정도까지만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섹션의 자식으로 있는 nav의 자식으로 있는 div한테 가서 display inline block, 한 줄을 혼자 쓰면 안 되니까.
자, 이렇게 바꿔놓고 보니까 알 수 있겠죠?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거. 우리는 이쪽 여백이 좀 필요해요. 왜냐면 메뉴 아이템이 가지고 있는 영역이 이만큼일 거니까. 근데 실제로는 이 메뉴 아이템 말고 메뉴라는 녀석이 이렇게까지 꼭지점을 갖고 있던 게 깎여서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거니까 이 녀석이 이만큼의 여백을 더 가져야 돼요. 그래야 실제로 이런 여백들이 생겨날 수 있으니까요. 자, 이 여백은 패딩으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이 녀석이 가져야죠. 패딩. 상하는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양옆으로 한 10픽셀 정도만 이렇게 생겨나게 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글자들이 좀 적당히 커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폰트 사이즈도 늘리고 몇 가지를 좀 진행을 할 건데, 자, 글자 크기를 늘리지 말고요. 아예 이 사이즈를, 이 메뉴 아이템의 사이즈를 키워서 이 영역을 한번 넓혀 볼게요. 근데 너비 높이 주지 말라 그랬으니까 예를 들어 뭐 너비를 줄 수 있다면은 뭐 이런 식으로 준다면은 얘네들은 커질 거잖아요. 그렇죠? P가 왜 안 먹었지? 1에 H 100픽셀 백그라운드 컬러를 줘봅시다. 20픽셀이 커진 거였군요. 그게 티가 안 났던 거네요. 이런 느낌으로 키울 수는 있어요. 근데 다만 이렇게 키우지 말라 그랬으니까, 너비 높이 쓰지 말라 그랬으니까 얘가 패딩 같은 걸로 얘한테도 한 10픽셀 줘가지고 빵빵하게 키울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녀석한테는 더 이상 뭐 볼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A 태그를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A 태그한테는 뭐가 필요하죠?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색깔 바뀌는 거 필요하겠죠? 자, 근데 A 태그가 가지고 있는 영역을 한번 찍어보면 A 태그는 이만큼이에요. 왜냐면 얘는 최소화되고 있을 건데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건 이 컨텐츠 글자뿐이니까. 그러면 실제로 div의 영역과 A 태그의 영역이 좀 차이가 좀 크겠네요. 그렇죠? 그렇다라는 건 우리가 글자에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에만 이만큼만 마우스가 바뀌어야 돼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아니라 이만큼만 올라가도 마우스도 바뀌고 색깔도 바뀌고 있죠? 그렇다라는 건 A가 이 div의 크기를 그대로 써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A한테 패딩 주면 되나요?
만약에 A한테 패딩을 줘요. 10픽셀 줘요. 이거 안 먹죠? 이거 먹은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왜냐면 A는 inline이에요. 너비 높이 마진 패딩 안 먹어요. 그래서 야, 그러면 이거 먹게끔 해야 되겠구나 해서 display를 inline block으로 바꿨어요. 이제 진짜 제대로 먹은 겁니다. 그러면 div의 크기를 내가 따라갔나요? 아직도 div가 더 크죠? 왜냐면 안쪽에서 커지는 거니까. Div도 패딩을 가지고 있으니 A가 가진 것보다도 더 커져야 되고 이중으로 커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얘한테 있는 패딩은 의미가 없겠네요. 패딩을 A 태그한테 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골드가 안 보이니까 얘 지우고요. 그러면 이제 A 태그 영역 잡혔으니까 이 녀석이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A한테 마우스가 올라가면 이때는 컬러를 화이트로 바꾸고 background color를 뭐 black으로 바꿀 거야. 이런 식으로 간다면 얼추 다 됐죠? 자, 근데 아직 손볼 게 좀 남았습니다. 자, 일단 hover부터 볼까요? A에서 div로 hover가 옮겨가면 기능상의 문제가 있나요? 지금 div가 가진 영역과 A가 가지고 있는 영역은 완벽하게 동일해요. 왜냐면 A가 커진 만큼 div가 감싸고 있는 거니까. 그럼 사실 hover를 div 쪽으로 옮겨도 전혀 문제가 없겠네요. 그렇죠? 그럼 이런 상황일 때는 무조건 앞으로 옮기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hover는 한 칸 앞으로 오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이게 내비까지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그때는 문제가 좀 생기겠죠? 내비는 각각이 아니라 이거 통틀어서 메뉴 하나니까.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건드릴 게, 자, 이제 이건데 얘를 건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이런 거예요. A 태그의 background color, 그 다음에 div 태그의 background color 입혔어요. 지금은 red가 안 보이죠? 근데 그 div가 만약에 이렇게 너비를 가졌대요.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Red가 보이죠? 보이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A가 내 div를 다 따라가야 되잖아요. 근데 보이네요? 그러면은 이런 상황이 만약에 됐을 때 A가 div를 그냥 따라갈 수 있게 만들어 줄 수 있는 방법, 얘를 너비를 최대화를 시키면 됩니다. 그럼 알아서 따라갈 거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제 A 태그의 디스플레이를 어쨌든 inline에서 패딩이라는 걸 부여하기 위해 inline block 혹은 블럭 바꿔야 돼요. 바꿔야 되는 상황에서 현재 상황이 내가 div 크기를 따라가야 되는 상황이야. 근데 뭐 A 태그가 지금 여기서 블럭이 됐다고 해도 얘네들이 줄을 바꿀 수는 없죠. 왜냐면 div들이 A를 감싸고 있으니까, A는 이 안에 있으니까 이 녀석이 혼자 줄을 바꾸려고 해도 그래서 바꿀 게 없죠. 하나밖에 없으니까. 만약에 이 안쪽에 A 태그가 하나가 더 써였다면 이렇게, 그럼 이제 다른 얘기가 되겠죠. 이렇게 줄을 바꿔버릴 거니까. 근데 이런 상태에서 줄을 못 바꾸게 하려면 블럭이 아니라 inline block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얘는 줄을 안 바꿀 거예요. 근데 이런 게 아니었잖아요, 우리는. 그죠? 그러면 inline block도 블럭도 둘 다 상관이 없구나. 그런 상황일 때 우리가 크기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inline block이 아니라 블럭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지금은 너비를 쓰지 않을 거니까 뭐 inline block으로 해결을 했어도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겠지만요. 자, 그럼 이러고 나서 정렬해야 되지 않나요? 정렬? 정렬은 어디에다 해야 돼요? 지금 자, 이 회색깔 전체적인 이 박스 모양, 얘는 누구예요? 회색깔 박스는 내비, 지금 우리 거에서 내비죠. 이 메뉴예요. 이 박스 자체가 가운데 정렬을 해야 되죠. 근데 이 내비는 글자예요? 글자죠. 그러면 섹션한테 text align center를 준다면 정렬이 되겠네요. 그럼 이 text align center는 또 inherit 상속 여부가 yes니까 밑으로 파고 들어서 아까 상황에서 div 크기가 늘어났을 때 얘네 글자들이 왼쪽에 붙어 있었던 이유가 정렬을 안 해서 그래요. 만약에 여기가 너비가 다시 커졌다고 하더라도 얘네들은 가운데 정렬을 잘 유지를 할 것이다 라는 거죠. 상속 여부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뭐 디테일 조금만 추가를 해보자면 조금은 그래도 커졌으면 좋겠으니까 이 녀석한테 폰트 사이즈를 1.5 rem 정도로 키워주고요. 그 다음에 font weight bold 같은 것도 줘볼까요? 좀 별로네요. 이건 뺍시다. 사이즈도 너무 큰 것 같으니까 다시 좀 줄이고, 그리고 뭐 여백 같은 거 조금 더 늘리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요걸 더 키우면 되겠죠? 한 20 이렇게 이러니까 좀 비슷해졌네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떠한 메뉴를 만들 때, 어떠한 그 모양을 만들어낼 때 그냥 단순히 보이는 대로 직관적으로만 돌진을 하다 보면은 한계를 도달을 할 것이다. 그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레이아웃이라는 걸 생각을 할 거고, 당연히 처음에는 이 레이아웃을 잡는 게 불가능에 가까워요. 경험이 없으니까. 근데 이것도 경험을 쌓다 보면 어느 정도 사용되는 레이아웃의 구조가 뻔해요.
우리가 뭐 어떠한 기능 하나 만들 건데 지금 이런 거 봤을 때 이거 메뉴가 그럼 아이템이 4개가 있어야 되네? 라는 걸 보면 적어도 이 녀석 4개를 감쌀 수 있는 무언가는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녀석을 그 바깥 회색 녀석을 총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무언가가 하나쯤은 더 있으면 좋겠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레이아웃 구조를 좀 잡아나가면서 생각을 하면 사실 조금만 숙달을 하셔도 금방금방 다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면서 또 안 되는 거는 그때그때 수정을 해 가면 되는 거니까 지금 이 1차 메뉴 문제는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쉬는 시간을 또 한번 가졌다가 다음 시간에 네, 다른 문제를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